네, 안녕하세요. 쉽게 배우는 주식 재테크 가핑거입니다. 얼마 전에 제가 매매일지 한번 크게 털린 이후로 멘탈이 완전 제대로 깨져가지고 요즘에 하는 것마다 좀 다 매매가 지금 계속 꼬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좀 어려운데 오늘도 진짜 말도 안 되게 꼬였어요. 이거 보시면 진짜 황당하실 거예요. 오늘 일단 매매는 한 5판을 했는데 사실상 4판이에요. 신성통상은 어제 홀딩을 한 거라서 4판을 했는데 2판 지고 2판을 이겼죠. 이거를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일단 처음에 신성통상 같은 거는 어제 매매를 했어요. 제가 이거 같은 경우는 보시면 어제 막판에 여기서 샀죠. 여기 사가지고 한 5% 이상 수익을 딱 냈어요. 거의 진짜 저가에서 2250원인가? 뭐 그 정도에 2240원인가 50원인가 완전 꼬리에서 잡아서 사서 한 4, 5% 먹었는데 막판에 동시호가에서 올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원래 종배에 팔려고 했는데 동시호가 올려가지고 이거 좀 더 오르겠는데 해서 시간외에 팔라고 홀딩을 했어요. 시간 외에 팔라고. 근데 시간 외에서 진짜 계속 파란불이 뜨는 거 예상과 다르게 막판에 힘좋게 올라갔는데 시간에서 파란불이 떠가지고 시간에서 한 1. 몇 프로 이렇게 손해를 보고 팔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마지막에 힘이 좋아가지고 이걸 한번 믿어보자, 다음날 뭐 위로 한번 시세를 주겠지 하고 제가 홀딩을 그냥 했거든요. 한 번이라도 주겠지 해가지고 오늘 어제 가격 위면 그냥 팔려고. 근데 시작하자마자 내리더니만 계속 쭉 내려서 제가 어제 이거 한 6, 7% 먹었던 것 같은데 이거 그대로 그대로 까여서 한 7% 쭉 내려가지고 그냥 여기서 잘랐어요. 잘라가지고 20몇만 원 벌던 거 마이너스 5만원대 이렇게 손절 나가고 이것부터 오늘 멘탈 한번 꼬이고, 두 번째는 신라젠이에요. 제가 예전에 한번 하한가 종목 잡는 거 한번 제가 기법으로 강의 한번 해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. 그거 관련해서 했는데 제가 이것도 진짜 황당하죠. 여기에서 하한가 가기 전에 자동매도 걸고 따라갔어요. 따라갔는데 하한가 걸릴 것 같아서 자동매도 막판에 하한가 직전에 팔렸거든요. 뭐 퍼센트는 별로 안 커요. 한 1% 정도, 1. 몇 프로인데 제가 이거를 신라젠은 이 하한가 기법 좀 안전한 거라서 나름 밑에 쪽을 조금 위로 크게 올려서 좀 크게 넣었어요. 크게 넣어가지고 수수료 포함해가지고 1.5%니까 실제로 잃은 건 한 1%죠. 1%, 1.2% 정도 날렸는데 금액으로는 20몇만 원 날렸으니까 이거 좀 크게 했는데 하한가 걸리고 바로 풀려가지고 이거 그 뒤로 한 10%가 넘게 오른 거예요. 이게 29까지 가서 21%가 올랐죠. 이것도 황당해가지고 여기에서 제가 걸고 따라갔으면은 <laughs> 이거를 먹은 건데 여기에서도 제가 이렇게 했지만 사실 이게 1분봉 정도로 볼 때는 좀 오르는 모양새길래 제가 따라간 거거든요. 사실 이거 좀 아쉬웠어요. 이것도 황당해가지고 여기에서 매수가 들어와가지고 여기에서 갑자기 이렇게 오르는 이 매수가 들어와가지고 이게 지금 작아 보이시지만 거의 하한가 근처에서 이거 한 거라서 이게 생각보다 꽤 물량도 많았고 크게 들어왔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서 잡았는데 사고 나서 다시 내리길래 이것도 좀 말도 안 되게 좀 진짜 재수없다, 와 진짜 재수없는 케이스다 하면서 일이 되게 왜 이렇게 꼬이냐 막 이 생각이 들었는데 이거를 하고 이거 할 때 같이 했던 게 JNK히터를 제가 오늘 또 건드렸어요. 근데 이것도 진짜 와, 이 사람이 매매가 이렇게 꼬일 수 있나 싶을 정도로 매매가 꼬였어요. 이거 보시면은 이거 제가 여기에서 사가지고 이렇게 원래 올랐었어요. 원래 이만큼을 먹은 거죠. 근데 결국 이것도 보시면은 손절이 나갔죠. 1%대 손절이 나갔어요. 여기서 너무 물량이었고 지지부진해가지고 이거 못 가겠다 싶었는데 보시면 마지막에 오르고 종가에 또 오른 거 있죠. 이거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 마지막에 끝나기 전에 3시 11분에 갑자기 정부 내날 수소충전소 구축 전략 발표 뭐 이렇게 나오면서 JNK히터가 여기 수혜주로 되면서 막판에 이렇게 수급 들어온 거예요. 들어왔다가 들어오니까 못 모르는 사람들 뺐다가 다시 종가에서 올려서 마감했지. 아마 이건 시외에 더 오를 확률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뭐 샀던 것도 다 죽여서 팔으니까 갑자기 호재기사 뜨고 이렇게 나르고 또 뭐 이것도 이렇게 꼬이고. 근데 오늘 이거 뭐 만족한데 이것도 크게 먹었는데 조금 퍼센트 조금 먹었어요. 근데 이것도 이거 보면 또 벌써부터 답이 나오죠. 여기서 이만큼 먹고 팔았더니 상한가 갔어요. 팔고. 와 진짜 사람 매매가 이렇게 꼬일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와 이거 <laughs> 상한가 갔어요. 진짜 황당하죠. 여기서 해서 여기서 팔았더니 갑자기 이 마지막에 진짜 거의 마지막 남겨놓고 이렇게 못 올리거든요. 3시 넘어가지고 3시 넘어가지고 한 10분 만에 이걸 상한가를 보낸다고? 와 이게 사람이 이제 꼬이려면은 뭐가 해도 안 돼요. 벌써 신라젠도 10% 넘게 들어가고 10% 넘게였고 삼성물산도 10% 넘게 먹을 수 있는 거를 못 먹죠. 거의 사람이 일이 꼬이니까. JN케이터도 뭐 한 4, 5% 걸고, 그리고 남성 마지막에 남성이란 종목도 매매해가지고 이거는 마지막에 종가에서 팔았어요. 이거 뭐 어제도 여기서 먹어서 여기에서 살짝 팔고 오늘은 여기에서 해서 여기에서 살짝 팔아서 남성도 뭐 이만큼 먹고 끝냈는데, 오늘 보면은 종목이 하나같이 다 아쉽죠. 신성통상은 어제 팔았어야 되는 거 못 팔아가지고 오늘 수익 20몇만 원인 거 마이너스로 마감하고, 괜히 어제 종가에서 조금 시외에서 그 조금 더 먹어보겠다고 괜히 하다가 마이너스 마감하고, 신라젠 사는 타이밍 조금만 잘 잡았었어도 10몇 프로 먹는 건데 거의 이것도 10몇 프로면 돈을 크게 넣었으니까 벌써 200단위가 넘어가죠. 이거 제가 좀 한 2000 정도 넣었거든요. 신라젠 그렇게 되고, JN케이터 사니까 조금 오르는 척 하다가 떨어져가지고 손절하니까 막판에 갑자기 호재기사 뜨면서 쭉 오르고, 삼성물산 조금 한 진짜 1%도 못 먹고 파니까 이거는 무슨 상한가를 보는 10분도 안 돼가지고 갑자기 장마감하기 전에 갑자기 10몇 프로 올리면서 상한가를 보내질 않나. 아, 오늘 뭐 어쨌든 안 되려면은 뭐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진다고 진짜 요즘에 좀 제가 마가 낀 것 같아요. 요즘에 진짜 하는 것마다 좀 너무 꼬여가지고 요즘에 약간 멘붕 상태예요. 심리가 좀 무너져가지고. 어쨌든 오늘도 너무 어이없어가지고 제가 이걸 <laughs> 같이 올려드리려고, 그리고 오랜만에 매매 좀 이렇게 좀 많이 하기도 했고 그래서 일단 올렸습니다. 모두들 그래서 오늘 뭐 건승하셨길 빌고, 뭐 다음에 또 제가 좋은 뭐 매매하거나, 오늘은 좋은 매매는 아니었지만 다음에 제가 또 좋은 매매하거나 있으면은 매매법이나 그런 거 소개해드리면서 이렇게 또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